네, 소개받은 네, 김정규 변호사입니다. 어, 제가 택한 제목은 오천 원 변호사에서 일조 원 사업가입니다. 아, 제 오천 원 변호사의 의미를 이제부터 설명을 좀 드리고 일조 원의 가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저는 이천십구 년 이월에 비엔아이 처음 접했습니다. 아, 저를 안내해 주신 분은 네, 유건우 Executive Director입니다. 아, 아, 지금은 좀 살이 좀 쪘죠? 네, 예전에는 굉장히 말랐었는데, 네, 이 형하고 저랑 아, 고등학교 동문인데요. <clears throat> 정기 한번 해볼래? 라고 했다가 시작이 돼서 지금까지 칠 년 차로 네, 열심히 활동 중입니다. 제가 강남 지역에서는 이천이십 년 런칭된 플러스 챕터의 어, 일 기, 이 기 의장을 했고, 그리고 어, ambassador director를 거쳐 지금 디렉터로서는 삼 년 차로 보내고 있습니다. 네, 제가 그 비엔나를 하면서 많이 바뀌었던 것 중에 하나가 우선 첫 번째, 예전에 제가 위클리를 할 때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커피 한 잔 값으로 변호사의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어떠신가요? 그때는 변호사로서의 접근성을 낮추는 게 중요하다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아, 오천 원이면 충분히 편하게 묻지 않을까라고 하면서 제가 위클리를 했었는데 지금은 그 위클리 모습이 좀 많이 바뀌었습니다. 예, 제가 위클리의 모습이 바뀌는 것처럼 그만큼 제가 성장을 하게 됐는데요. 그 성장의 비결 중에, 어, 비결은 이따가 제가 성, 어, 언급을 해드릴 거지만 단적으로 제 성장을 보여주는 네, 매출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변호사님들이 현재 이천이십오 년 삼월 현재 한 삼만 팔천 명 정도 있습니다. 아마 지금, 어, 비엔아이에 계신 변호사님들이 제가 알기로 한 백 명 정도 됩니다. 백 명의 변호사님들이 정확하게 얼마를 벌지 모르지만 변호사님들의 평균적인 소득은 예, 칠천만 원 정도입니다. 네, 국세청에서 발표한 사업 현황이 이렇습니다. 월 평균 사건의 수임수는 월 평균이 한 건이 안 됩니다. 현재 보시면. 그리고 수임 건수는 삼백에서 오백, 예, 많으면 칠백 정도이기 때문에, 어, 평균 칠천만 원 정도입니다. 그러면 김정규 변호사는 어느 정도 될까요? <clears throat> 네, 저는 이 정도 했습니다. 어, 그래서 많은 변호사님들이 저에게 물어봅니다. 진짜냐고. 그래서 제가 강의할 때 네, 제 계좌를 깝니다.
제 법인 계좌를 까서 그분들에게 어, 이천이십, 뭐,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sorting을 해서 그 자리에서 보여줍니다. 그러면 그분들이 어, 진짜네 라고 하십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렇게 매출 금액이 이천십구 년 비엔아이 처음 시작할 때에 비해서 거의 한 세 배 반 정도 늘었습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할까를 생각해 보면 저의 장점을 많이 개발했기 때문입니다. 비엔아이에서 일곱 가지 핵심 가치가 있습니다. 제가 디렉터이기 때문에 저희는 계속 그거를 머릿속에 염두에 둡니다. 그 중에서 일곱 가지 핵심 가치 중에 제가 제일 준비하는 것은 네, 보이시나요? 첫 번째 화면은 책을 읽는 겁니다. 저는 평생 학습을 항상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주 책 한 권을 읽고 그 책을 제 사업에 적용하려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어, 최근에 읽은 책은 에이아이 이천이십오, 에이아이를 어떻게 활용해서 사업에 적용할 것인가를 고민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법률 문서를 작성하는 뭐 클라우드나, 어, 챗지피티를 활용해서, 어, 준비를 많이 하고 있고, 두 번째, 어, 제 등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저 주 오 회를 운동을 합니다. 어, 그래서 왜 이렇게 운동을 하냐라고 물어봤을 때 제가 하는 말은 뭐냐면, 저는 제가 몸과 마음을 관리해야 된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잘 준비되어 있는 변호사는 고객에게 편안함과 안정감을 줄 수 있습니다. 저를 만나는 의뢰인들은 굉장히 불안한 상태에서 옵니다. 근데 그 불안한 상태에 있는 분을 제 안정감으로 그분들을 캄 다운 시켜줍니다. 그게 저의 영업 전략인데, 이렇게 고민을 하면서 만든 것이 비엔아이를 통해서 만들어졌습니다. 왼쪽에 보이는 화면은 저희 북 클럽입니다. 비엔아이는 공식 북 클럽이 있습니다. 어, 저는, 어, 이천부터 계속해서 지금까지 책을 읽었는데 이 북 클럽 모임은 지금 현재 칠 기입니다. 저는 삼 기, 사 기에 일 년 동안 북 클럽 회장을 했었고요. 어, 정문희 트레이너님 그리고 김정호, 어, 디렉터님과 함께 같이 만들었고, 지금은 이승열 디렉터님이, 어, 회장을 하고 계십니다. 어, 저는 킬링 포인트가 있습니다. 제가 변호사가 된 스토리를 의뢰인들에게 잘 전달합니다. 조금 전에 그 박준범 대표님과 오경란 대표님께서 말씀하셨던 스토리들이 있습니다. 저는 저의 스토리를 가지고, 어, 변호사의 진정성을 보여줍니다. 어, 왼쪽에 보이는 차는 천구백팔십육 년에 나온 대우의 로얄 슈퍼살롱이라는 차입니다. 그때 당시에 출고 당시의 가격은 이천육십만 원입니다.
당시에 짜장면 값이 칠백오십 원이었는데 현재, 어, 평균적으로 짜장면 값이, 어, 칠천팔백 원에서 팔천 원 정도 합니다. 그러면 열 배 이상의 물가가 올랐겠죠. 네, 당시에 이 차를 저희 아버지가 샀습니다. 물론 현금으로 산지 카드로 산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저는 이게 당연한 줄 알고 차를 로얄 슈퍼살롱을 타고 다녔는데 그때 당시 차가 굉장히 좋은 차였더라고요. 저희 아버지는 벽돌 공장을 운영을 하셨고 저는 막내 아들이었습니다. 재벌집 막내 아들은 아니었지만 저는 저희 동네에서 구판장과, 어, 슈퍼마켓, 문구점에 저희 아버지 이름을 대고 항상 초콜릿과 사탕을 먹었습니다. 제 친구들도 다, 어, 제가 사줬고요. 네, 그리고 나서 구십육 년도에 저희 아버지는 연대보증계약서에 사인을 한 이후로 저희 삼촌의, 어, 부도로 인해서 저희 집도 이렇게 빨간 딱지가 붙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고객님들 그리고 기업을 운영하신 대표님들께 이 말씀을 드립니다. 저희 아버지가 연대보증계약서에 날인 한 장으로 인해서 가정이 무너졌습니다. 대표님께서 만들고 있는 계약서, 대표님이 하고 있는 모든 사업, 산업의 현장에서 또는 간단한 것들에 대해서 법률적 리스크가 항상 존재합니다. 그 리스크를 제가 낮춰드리고 줄여드리겠습니다. 그로 인해서 대표님의 사업과 가정이 안전하게 유지될 수 있도록 제가 돕겠습니다. 제가 변호사로서의 이 말씀을 드리면서, 어, 그분께 제 이야기를 드리면 그분들은 아, 김정희 변호사가 가지는 진정성을 느끼십니다. 제가 이렇게 고민을 하고 스토리를 찾게 된 것은 제가 이명진 디렉터님과 함께, 어, 굿멘토 클래스 그리고 멘토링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면서 제가 깨달았습니다. 아, 내가 가지고 있는 스토리를 고객에게 전달을 해야 되는 거예요. 저는 이 얘기를 변호사들에게 똑같이 하고 있습니다. 변호사들에게도 왜 변호사가 됐는지, 당신의 진정성을 고객에게 전달을 해라. 그러면 그 고객이 당신을 분명히 찾을 것이고 그로 인해서 너의 팬이 될 것이다. 아마 이명진 디렉터님 강의를 많이 들으셨던 분은 고객이 팬이 된 사례에 대해서 많이 언급을 들으셨을 겁니다. 저도 그런 준비를 하면서 전달하고 있습니다. 저는 법무부의 한수에 소속되어 있는 변호사입니다. 저희 변호사님들 잘생기셨죠? 저는 좀 외모가 좀 많이 바뀌었습니다. 이전에 비해서. 어, 여기 계신 분이 저희 대표 변호사님입니다. 네, 우리 대표 변호사님이, 어, 법무부 한수를 이끌고 계시지만 저는 비엔아이에서 디렉터입니다. 제가 가디언입니다.
어, 저희 대표 변호사님도 제가 가디언이기 때문에 지금, 어, 현재 성동구에 있는 포레스트 챕터의 의장님이시고 저에게 제발 디렉터님 와서 강의 좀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마인드셋에 대해서, 어, 제발 좀 멤버들을 좀 도와주십시오 라고 항상 부탁을 하십니다. 근데 저는 지금 화요일 플러스 챕터 그리고 수요일 Excellent 챕터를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죄송합니다. 시간이 없습니다. 저도 바쁩니다. 라고 항상 제가 튕기고 있는데 비엔나에서는 구력이 반대입니다. 제가 부탁을 받는 입장이고, 네, 그래서, 어, 그분들에게 멘토링을 많이 제공하겠습니다. 어, 지금 변호사, 어, 법무법인 한수에는 또 한 분의 제가 가디언인 변호사님 계십니다. 그분에게도 변호사로서의 역할과 가치에 대해서도 충분히 전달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저는, 어, 네 명의 변호사의 가디언이고 열 명의 가디언입니다. 그분들에게도 제가 변호사로서의 역할을 항상 강조하고 있습니다. 제가 비엔아이를 거의 칠 년 차를 하면서 새로운 꿈을 꾸게 됐습니다. 네, 그게 제목에서 나오는 이겁니다. 제가 일조 원의 가치를 가진 교육사업가를 꿈을 꾸게 된 것은 변호사님들을 비엔아이를 통해서 많이 만났고, 그리고 비엔나에서 배운 평생학습과 관계를 맺는 방법을 공부하고 연습하면서 그 방법을 변호사한테 알려주면서 시작이 됐습니다. 어, 여기 적힌 바대로 변호사를 컨설팅하는 변호사로서 제가 하고 있습니다. 어, 교육사업가니까 제가 진짜 교육을 하고 있는지 궁금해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는 현재 네, 대한변호사협회 교육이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임명장이 네, 지지난주입니다. 어, 제가 교육이사를 맡은 지는 지금 삼 년 차이고요. 근데 교육이사를 하면서 아, 변호사들이 뭐가 필요한지를 명확하게 됐고, 비엔나에서 배운 관계를 맺는 방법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제가 매출을 올리게 된 방법도 알려주고 있고요. 그로 인해서 제가 이와 같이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때 강의를 들었던 분이 한 백삼십 명, 네, 이때도 한 백이십 명 정도 강의를 들었습니다. 네, 강의를 하다 보니 아, 이분들이 뭐, 뭐가 필요한지, 그래서 왜 내가 그분들을 도와줄 수 있는지를 명확히 알게 됐습니다. 이 훈련은 비엔아이를 통해서 제가 배운 겁니다. 이제 제가 컨설팅 회사의 대표로서 저는 많은 변호사님과 협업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협업을 하고 또 제가 요청을 드리고 있습니다. 어, 이 강의를 제가 할 때 이명진 디렉터님께도 제가 리더십 강의를 요청을 드렸고, 다른 변호사님들께도, 어, 다른 그 강의를 들을 수 있게끔 또 요청을 드리고 있는데, 특히 제가, 어, 최근에 그 찬스 챕터에 있는 변호사님과 다른 챕터에 있는 변호사님들 제가, 어, 멘토링을 하면서 어, 김정규 변호사가 가지고 있는 이 생각이 굉장히 좋구나 라고 재차 확인을 해주셨습니다. 근데 그분도 처음에는 정말일까라고 긴가민가 하셨는데 저한테 저랑 두 시간 이야기하고 나서 어, 저를 수긍해, 수긍을 해주셨습니다. 그런 면에서 아, 저의 방향성이 충분하구나, 그리고 사업성이 충분하구나를 느꼈습니다. 네, 저는 이런 노력을 바탕으로 해서 또 제가 비엔나에서 하나 진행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저는 멘토링 코디 포럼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매달 셋째 주에 금요일에 저녁 여섯 시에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멘토링, 카, 멘토링 사례를 공유하면서 각 챕터의 멤버들을 도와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많이 얘기하고 있는 것인데요. 챕터 변호사님들에게도 멘토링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혹시 어, 챕터의 에너지가 떨어져 있거나 그리고 활력을 찾을 수 없는 변호사님들에게 <clears throat> 저를 추천해 주시고 제가 그분들에게 멘토링을 제공할 수 있도록 어, 기회를 제공하시면 제가 그분들의 에너지 레벨을 올리고 챕터에 어, 활성화를 할 수 있게끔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이제 오천 원 변호사에서 일조 원 사업가로서 네, 변화를 하고 있습니다. 어, 기회를, 그 기회를 열고 그 방향성을 잡게 해주신 비엔아이에 감사드리고 어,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거는 여러분이 저에게 많은 사업의 기회를 주셨고 그리고 여러분의 인생 그리고 여러분의 업종에서 주어졌던 여러 가지 경험이 저한테 자양분이 됐습니다. 제가 일조 원 변호사, 일조 원 사업가로서 어, 다시 인터뷰할 때 어, 비엔아이 멤버들 하나하나 어, 감사드리고 언급할 수 있도록 저를 많이 응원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기를 요청드립니다. 감사합니다.